어, 자리 개었네.
응, 그렇네.
어.
<laughs> 뭐 종류 많네. 여기가 인기 우동이래.
저기 우동 먹을 거야?
응, 여기 우동집이잖아.
음. 이거 뭐 이 번, 일 번, 뭐 이 번.
음, 따뜻한 거. 이거 차가운 거.
아, 차가운 우동.
음, 이건 고를 수 있는 거. 따뜻한 거랑.
아니, 종류 엄청 많대.
음. 그리고 아까 보니까 이거 탄탄면처럼 생긴 그 우동도 있고.
아, 이런 건 난 별로 안 좋아.
아, 그래?
<laughs> 음.
<laughs> 이건 나베처럼. 나베 우동, 나베야키 우동.
카레 우동도 있고.
응, 카레 우동. 음, 새우튀김.
대박이네.
오빠 좋아하는 돈까츠다. 아, 이거는 크림이래.
저는 일단 코크비르라고, 이게 콜라 맥주인가?
응, 응. 여기.
콜라 맥주 하나 시켰는데 이거 겁나 맛있습니다.
이거.
요거 요거 콜라 맥주.
응. 한글 다 적혀져 있네, 여기.
어. 여러분들 여기 보시면은 이 긴자뿐만 아니라 츠루통탄이라는 데에 가면은 이런 태블릿으로 주문할 수 있어요. 한국에선 보기 드문데 여기 보시면은 말고기 차돌박이도 팔고 있고, 어, 대박인 것 같습니다. 엄청 크네.
음.
어, 양이 엄청 많다.
오, 엄청 크다. 어,
이거 다 먹을 수 있겠어, 약간?
먹어봐야지.
<laughs> 어, 맛있겠네.
<laughs> 앞집마다 주네. 와, 사진 찍어야겠다, 이거는.
명란, 뭐지 이거?
멸랑 안깎게? 그, 어, 계란이랑, 음.
명란 안깎게 우동? 음, 어,
그, 우리 기다릴 때도, 뭐, 신기하게 한국말 많이 들렸잖아.
음.
근데 한국 사람들 이런 거 좋아하나 봐.
아, 한국 분들이?
음.
음. これ下げてもらってもいいですか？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아, 이게 무슨 우동이더라?
덴자루 우동.
아, 텐자루 우동이구나, 이게.
음.
대박이네, 이것도.
와, 덴푸라 맛있겠네.
음, 맛있겠다, 다.
음. 봐봐.
응?
내 국자.
<laughs> 먹자, 먹자.
<laughs> 어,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네.
엄청 무겁다.
이게 국자가 숟가락이가 뭐고?
어, 모르겠어. 어, 되게 무거워.
<laughs> 오, 맛있겠다.
잘 먹겠습니다. 음, 음, 어, 맛있어.
괜찮아? 이 명란 이걸 풀어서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
응, 지금 그러고 있어.
<laughs>
<laughs> 맛있어. 어,
이건, 이건 어떻게 먹어야 돼, 아까? 내 거는?
에?
그냥 찍어 먹으면 돼? 간장에?
응, 응.
음.
이거 간장 말고 치유.
아, 치유, 치유.
야사시야시.
<laughs> 니혼 맛이다, 네.
일본인다, 私. 이걸 맛있다고 느껴지는 내가 너무 일본 사람이라는 거 좀 실감나네. 맛있다.
한국은 되게 자극적인 맛이잖아.
응,
이런 게 약간 일본식 맛이고.
응, 맞아.
음, 그런 것 같아.
이거 갈아가지고,
잘하시네. 우와.
넣고, 이거 다 넣으면 되지?
응, 응.
이거,
와우. 다 넣어도 돼?
음, 그래서
우동 찍어서 먹어봐봐.
이거는 뭐 메추리알이야?
이건 뭐지? 어, 그렇네?
메추리알인가?
응.
이거는 넣어 먹는 거야?
뭐 그래도 되고, 뭐.
음, 풀어가지고 먹는 거지?
응. 그냥 먹고 싶은 대로 다 하면 돼. 우동 찍어 먹어봐.
그래서 와, 이게 어디까지 올라가노?
<laughs>
음, 맛있겠다.
음. 네.
우동 면이, 면이 진짜 대박이다.
응. 부드러워?
엄청 쫄깃쫄깃하고 맛있어.
<laughs> 다행이네.
와, 한국에서 먹는 맛이랑 완전 다르다.
그치. 일본에서 먹는 한식이랑 진짜 현지에서 먹는 한식이 다르는 거죠.
음, 음,
<laughs>
음. 주문한 거 다 나왔지?
응, 응.
이거 템푸라고, 이게 이제 말 사시미, 말고기.
응.
한국에서는 진짜 잘 못 먹는 건데.
아, 그래?
음.
일본에서는 큐슈에서 유명해.
아, 그래.
마사시가.
한국은 제주도.
아, 제주도구나.
제주도가 말고기가 유명하거든. 음.
음, 고구마.
아, 이게 뭐, 뭐, 뭐 먹으면 됩니까? 새우?
응, 응.
나 근데 이게 있어. 내 우동에 포함되어 있거든.
아, 그럼 새우, 이거 새우는 내가 먹을게.
어, 그 자기 뭐라. 이거 내 먹을게.
응. 맛있다.
음. 이게 말 차돌박인가?
응, 응, 맞아.
음. 드디어 나왔는데 진짜 비싼 것 같아. 이 지금 이 정도? 이 정도 양 해서 그 엔화로 이천팔백팔십 엔? 말고기가 좀 귀한 편인가?
여기가 긴자라서 그런 거 아닐까?
아, 긴자라서. 음,
근데 일본에서는 큐슈 쿠마모토 가면은 말고기 진짜 유명하거든.
음, 음.
그러니까 거기서 마사시 먹으면 진짜 맛있어.
본고지에서 먹는 게 엄청 맛있잖아.
맞아, 맞아.
음. 이거 어떻게 먹는 거야, 그러면은?
음, 이거 생강이랑 생강 마늘 와사비 이렇게 여기 있잖아.
어, 이게 생강이고,
이걸 음, 조금씩 올려서 취향에 맞게
이게 간장, 아, 간장이 난다.
마늘, 와사비.
마늘이고, 이게 와사비네. 세 개 다 넣는 거지?
맞아.
뭐,
뭐 취향에 따라서 다르지. 나는 생강 안 넣어. 와사비도 안 넣어.
아,
그냥 마늘만 넣어.
이래 해가,
응. 그리고 간장도 보통 간장이랑 이거 말고기 그 마사시 전용 간장이잖아.
음. 이게 전용 간장이야?
응.
그럼 나 이렇게 먹어볼래.
좀 더 달거든, 이 간장이.
음, 먹어볼게.
응, 맛있어.
음.
맛있어?
아, 맛있다.
<laughs> 이 간장이 맛있지, 간장.
음.
음,
일본 간장은 좀 사기인 것 같아.
맛있어서?
음.
<laughs> 다행이네.
근데 그럴 수밖에 없는 게 뭔가 일본 음식들은 다 거의 간장 베이스잖아.
음, 그렇네.
그래서 간장이 엄청 맛있게 발달되어 있는 것 같아.
맞아, 맞아. 나도 최근에 알았는데, 그, 이 겨울 시기 되면은, 그 편의점에서 오뎅 팔잖아, 일본에서는.
음. 음, 음.
그, 다시 국물이 지역마다 맛이 다르대.
어, 되게 신기하네.
신기하지 않아? 음, 그것도 간장 베이스가 좀 다르기 때문에 그렇게 하고 있대.
어, 신기하다.
음, 지역마다.
저희는 맛있게 먹고 아야카 선물을 좀 사려고 옆에 있는 매장에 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빨리 가자.
어. 긴자식스 쪽에 가서 아야카가 맛있다고 하는 디저트 집이 있어요.
<laughs>
거기 가서 디저트 먹고 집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저번에 신따라랑 먹자고 있었던 그 거리네.
아, 맞네. 저번에 한식 먹고 걸었던 그 거리구나, 여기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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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우리 일로 쭉 갈 거야, 앞으로.
아, 그래?
어, 앞으로 직진.
오케이.
그 긴자식스 가기 전에 자기 목걸이 하나 좀 사주려고.
어. 목걸이?
목걸이가 아니라 목도리.
목도리?
날씨가 춥잖아요, 요새.
아, <laughs> 진짜.
근데 이제 자기가 추위를 많이 타니까 목도리 하나 좀 사주면 좋겠다 싶어서 어, 봐둔 매장이 있거든?
진짜. 어, 진짜?
저 세이코 시계는 약간 긴자의 상징인가?
어, 맞아.
맞지?
간증이지. 예쁘다.
저게 왜 상징이 된 거야?
에, 나도 모르겠어. 그건 아빠한테 물어봐야 될 것 같아.
다음에 장현한테 여쭤봐야겠다. 어.
어, 아빠랑 엄마가 결혼하기 전에 여기서 근무했다고 하더라. 여, 어, 여기 근처?
근무하셨다고?
나도 자세히는 모르겠는데, 여기 근처에서 일하고 있었다고.
아, 음, 핑크가 나아?
난 핑크가 개인적으로는 좋지.
그래?
예쁜 것 같아.
그럼 핑크 하세요.
그럴까?
아, 마음에 듭니까?
마음에 듭니다.
목도리.
감사합니다.
네, 이쁘게 하십시오.
예.
아야카 갖고 싶다는 목도리를 하나 사고 엄청 신났네요.
디저트, 디저트, 디저트 먹으러 가자.
긴자식스에 있는 카페가 있는데 거기 케이크가 엄청 맛있다고 해가지고 지금 이제 거기 가서.
파르페, 파르페.
파르페야?
응, 응.
케이크 아니야? 파르페랍니다, 파르페.
파르페.
아무튼 그거 먹으러 가겠습니다.
예.
아야카가 말했던 카페가 이미 문을 닫아버려서 한층 위에 있는 데 와가지고 지금 스타벅스 와 있어요.
여기 좀 좋네.
그렇네.
아늑하고.
머리 열심히 했으니까.
고마워.
크리스마스 선물이다.
감사합니다.
제 크리스마스 선물 어디 있죠?
따로 준비해 놓겠습니다.
<laughs> 집에 가서 언박싱이야?
<laughs> 응.
<laughs> 이천이십삼 년도 고생 많이 했다고 작은 선물 그냥 하나 한 거야.
내가 저번에 사드린 에어팟 잘 쓰고 계세요?
아, 에어팟 잘 쓰고 있습니다.
<laughs> 그럼 이거 좀 열어볼까?
<laughs> 음, 언박싱이네.
언박싱.
<laughs> 이거 최근에 아야카가 사준 에어팟인데 저도 잘 쓰고 있습니다. 출퇴근할 때 노래 들으라고 아야카가 사줬어요. 고장나서 수리하는데 너무 비싸가지고 음, 그냥 새로 사는 게 나을 것 같더라고.
어. 너무 비쌌어. 이거 reversible이잖아.
어.
그게 너무 좋은 것 같아.
아, 그 패턴 두 개로 돼 있는 거?
어, 이렇게도 써보고, 이렇게도 써보고.
음. 음, 이쁘더라 보니까 아까.
레이프도 해야지.
그래.
날씨가 이제 추워지니까 자기가 목도리를 좀 제대로 된 걸 했으면 좋겠다 싶어가지고, 음, 그래서 산 겁니다.
음. 감사합니다.
천만의 말씀입니다.
<laughs> 고마워.
음, 음.
아, 그
더, 더 열심히 일해서 더 좋은 거 많이 사드리겠습니다.
기대하고 있겠습니다.
기대는 하지 말고.
<laughs> 자, 오늘은요, 제가 오빠랑 오랜만에 긴자까지 가서 데이트하는 영상을 좀 찍어봤는데요. 어, 뜻밖의 선물도 이렇게 오빠가 사주시고 <laughs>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뭐 이번 연도는 어, 사실 저희가 한국에서 일본 오고 뭐 취업도 하고 뭐 다시 생활하는 게 좀 힘들었던 점도 많았었는데 되게 추억이 많이 만들어 갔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오빠한테도 많이 고맙고 오빠도 고맙다고 이런 선물 해주신, 해준 게 너무 고맙더라고요. 아, 그리고 여러분도 어떤 한 해였나요? 내년도 건강하시고 저희 채널을 많이 사랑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봬요. 안녕!